8월 27일 금곡고등학교 강당, 태극기와 이탈리아 국기가 나란히 펄럭였습니다. 금곡고 제과제빵과 학생들과 이탈리아 안셀키스 요리학교 학생들이 함께하는 특별한 교류가 열렸습니다. 40년 노후 건물이 첨단 그린스마트 미래학교로 거듭난 이곳에서 직업계고 학생들의 글로벌 도약이 시작됩니다. 학생들은 먼저 그린스마트 학교 미래학교 시설에 대해 살펴보며 미래 교육의 표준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바리스타 랩로 향한 발걸음이 모였습니다. 제과제빵과 학생이 손님 맡듯 이탈리아 친구에게 원두를 소개하고 함께 커피를 내리며 맛과 문화를 교환했습니다. 이어진 세계사 수업에서는 주제가 이탈리아였습니다. 한국 학생이 르네상스와 커피 문화를 설명하면 이탈리아 학생이 현지 이야기를 보태며 수업이 국경을 넘나들었습니다. 마지막은 1대1 문화교류였습니다. 한 명씩 짝을 이뤄 서로의 일상을 공유했습니다. 언어는 달랐지만 미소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서은경 교육장은 학생 맞춤형 국제교류를 활성화해 지역 직업교육이 세계와 함께 호흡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구리남양주 교육지원청은 학생들이 미래 직업 세계에서 요구되는 전문성을 키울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국제교류를 지원할 계획입니다.